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하이브의 이사들 90%가 자신들의 보수를 현금 대신에 하이브 주식으로 지급하는 것에 대해 찬성을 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네티즌 사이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하이브 이사회가 사외이사들에게 현금 대신 하이브 주식으로 보수를 지급하는 안건을 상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하이브 이사회는 총 9명으로 방시혁 의장을 포함해서 4명의 사내이사와 5명의 사외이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는 비상임 이사들에게 현금 대신에 하이브 주식으로 보수를 지급하는 안건에 대해 출석 이사들 중 약 90%의 찬성으로 가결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에 하이브가 사외이사들에게 보수 대신에 지급한 주식은 양도 제한 조건부 주식으로 아무 때나 매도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비상임이사 임기를 마친 후 일정 기간이 지나야 매도를 해서 현금으로 수령을 할 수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이브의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사들 90%가 지금 당장 매도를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방탄소년단의 컴백을 앞두고 보수를 현금 대신에 하이브 주식으로 지급받는 것에 찬성하였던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